10월 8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 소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살며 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에 나타나시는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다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요다야, 내가 내게 어떻게 하리야? 너의 이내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있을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내 심판은 빛처럼나오느니라 나는 이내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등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노니라. 길라선 악을 행하는 자의 구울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릉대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재정의 무리가 세겜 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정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내게도 주사리 일을 정하였느니라.